도아야? 도아야, 오늘은 왜 아빠가 왔을까?
Down in the jungle in the midday heat, what can you see? Stomping its
쪽 11시 방향입니다.
아저씨 어디지 여기?
시속 60km 단속 지점입니다.
아, 여기 와봤어?
<laughs>
어디 갔지? 여기 있네. 어디 갔지? 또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디 갔을까?
또 어디 갔지?
도아가?
이쪽 방향입니다.
We're learning how to leap. It's a leopard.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디지? 아빠! <laughs> 어디 갔지? 깨끗. 나오고 싶어?
응, 한잔해.
아, 주세요. 주세요 해야지. 어, 주세요. 얌. 맛있다. 주세요. 도아야. 도아 뭐예요? 엄마. 도아야, 이게 뭐야? 어디야? 응? 어디야?
불러봐. 엄마 불러봐, 엄마.
엄마 끄끄. 도아 어딨지? 여기 있다.
또 어딨지? 도망간다. 어디로 가는 거야?
응?
신발 벗고 들어가는 거야?
그래?
응? 막혔다. Baby shark,
뚜루뚜뚜뚜루.
baby shark, 뚜뚜루뚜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친구 거야, 안 돼요.
자, 이게 뭐야? 빨주노초 파남보. 빨주노초 파남보.
그 지금 먹으면 안 돼.
아, 안 돼, 이따가.
와, 보물찾기 잘하네.
저기 어떻게 알았어?
이거 안에 띠띠 봐봐. The yellow school bus goes beep beep beep. Yellow school bus goes.
아, 사진 옆에.
<laughs> 성격 급해. 네. 탐색 중.
영차.
영차. 냠냠냠 좋아. 소고기가 좀 보이네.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어린 손님은 음료 필요하신 거 없으세요?
괜찮아요. 네, 감사합니다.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laughs> 어린이 손님 많이 드세요.
Fever or shortness of breath, please let us know and make a declaration to the quarantine office. The current weather in Danang is clear.
<laughs> 뭔데 그거?
몰라.
다낭 고스트. 들어본 것 같은데.
그러니까.
Welcome to 다낭. 우와, 베트남.
스타카페 저기라고.
아, 그래? 저기로 가볼까? 결국에는 깨어난 김도아 씨.
아직까지 정말
태가 인도네시아보다 도시 같지?
응?
오호, 오, 좋네. 오호. 어머야, 좋아, 괜찮아요.
깔끔하구만.
도아야, good morning. <laughs> 기분 좋아? 잘 잤어? 애들 아직도 자나 보네. 도아야, 머리 윙 하러 갈래. 머리 윙 하러 갈 사람. 머리 윙, 윙. 아기새, 아기새.
Sâu chà chà ra than.
여기 도아가 좋아하는 미끄럼틀이네. 우와, 저 밖에 수영장 봐.
너무 뜨거워 보인다, 햇살이.
아, 햇살이 뜨겁네.
나 올라가서 찍고 있을게.
아, 와, 여기 되게 좋다. <laughs> 말. 말, 이리야, 이리야. <laughs> 이리야, 이리야 하는 거지. 이리야, 이리야, 이리야. 아이, 재밌어. 말, 이리야, 이리야. 말, 이리야, 이리야, 이리야. 슝. <laughs> 아이, 재밌다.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엄마? 이거 엄마는? 이건 뭐야?
그래도 이 정도는 괜찮은데?
그래?
이 정도는 갈만한데? Sorry. 얘가 원래 잘 자다가 공항 이제 내려가지고 깬 거야.
맞지?
그래가지고 올 때까지 안 자다가 도착하고 한 30분 놀다 왔어.
랜딩할 때는 거기서 내려야 돼.
랜딩할 때 내릴 때 또 짐 이제 돼가지고.
아, 진짜? 우리 진짜 숙소 와가지고 있잖아. 짐을 짐대로 정리해야 되는데 얘도 안 자는 거야. 응.
우리 짐 아예 안 풀고 딱 잠옷만.
어제 출연시켜줘.
소희?
그러기엔 너무 잠자는 거 아니야?
좋아요.
여기야.
진짜?
잘 먹네.
마음에 들어. 잘 오길 잘했어. 베트남 완전 분위기다 여기.
그니까.
그치? 빨간색, 초록색. 애기랑 같이 오면은 이런 거.
크기 힘들긴 하더라도 지금처럼 이렇게 답답하진 않을 것 같아.
혹시 어제 말씀하시는 건가요?
어. 왜? 뭐 그날
현지된 도우죠.
이게 씹을 게 없다, 도아가. <laughs> 엄마네. 진짜 맛있었다.
그니까 진짜 맛있다.
못 들어.
소희랑 도아랑 둘이 뭐해?
<laughs> 좋아, 신났어?
도아야.
우와, 이거 뭐야, 도아야?
뭐야?
저 에버랜드 가서 탄 거랑 비슷하네, 그치?
와, 벌써 에버랜드도 왔다.
Lemon juice, yeah, made from flower, so have the purple, yeah, color.
라면. 아, 손 닦자.
근데 아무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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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소희야 소희야 소희야.
다음부터 세게 한 방에 탁 해. 알지?
이모 머리 많아.
근데 그거 있잖아.
으리으리하구만. 저 키즈클럽이다.
어디?
저기.
맞네. 대박. 바로 앞이야 진짜.
그냥 난 이런 데인 줄 몰랐어. 내가 찾아본 그 소희 미안. 도아가 너무 귀여웠어.
그거 다른.
강준이는 여기 섰어.
아니 우리 비슷해.
아니, 우리 밑에 도아가 이렇게 걷고 이러니까 조금 더 밑에 쓰는 게 나을 것 같아.
응?
왜냐면 있는.
아 귀여워.
<laughs> 김도아.
어, 지금 왔다.
왔어?
여기는 full access네.
네.
좋아. 도착. 좋아. 슈. 슈. 네. 튜브 싫어? 안 하죠?
아, 튜브 타야지 좋지.
슈.
<laughs> 첨방 첨방 첨방.
첨방첨방해.
뭘까요? 태국도 얼음에 맥주 타 먹던데 베트남도 그런가?
얼음 맥주.
자,
반대로.
소희 진짜 얌전하다.
지금 졸렸어. 그 나이가 아닌데.
지금 낮잠 시간이라 4시다 4시.
딱 잘 시간이다.
걔 애가 그러니까 조용해졌지.
기절할걸?
자, 1호차 출발합니다. 엄마한테.
오세요. 아빠 빠빠이.
<laughs> 그렇게 재밌어? 응. 빠빠. <laughs> 아빠 빨리 집어넣어. <laughs> 아빠 어딨지? 아빠 어딨지?
도아야, 엄마 씻을 동안 아빠랑 여기서 놀자. 자, 여기 어디예요? 스키스 클럽. 더 어디 가? 어디 가요?
크기는 큰데 그렇게 하는 게 많이 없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진짜 물티슈 하나 줄게.
아, 진짜?
깎기.
도아야, 재밌어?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한 바퀴 더? 도아야, 누워있지 왜 그렇게 앉아있어? 아, 길 예쁘다. 도아야, 누워있으라니까?